오토 리뷰즈 이천이십오 책메이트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나 바이크가 아닌 이천이십오 년에 주목받는 최첨단 항공기술, 바로 러시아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Su-75 체크메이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간 활용부터 주요 기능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Su-75 체크메이트는 수호이에서 개발한 단발 엔진 스텔스 전투기로 성능은 물론 비용 효율성까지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F 삼십오와 같은 고가의 전투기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경쟁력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조종석 내부 공간은 현대 전투의 필요에 맞게 설계되어 있으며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캐노피와 첨단 디지털 디스플레이, 대형 터치스크린 기반의 HUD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최소한의 시선 이동만으로 주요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 구성은 콤팩트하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조종석 내 모든 조작계는 손이 쉽게 닿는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Fly-by-wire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 조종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전투 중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도와줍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히 날아다니는 기계가 아니라 조종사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지능형 기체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체크메이트는 최신 에스이 레이더, 전자전 시스템, 그리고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무장은 내부 무장창에 탑재되어 레이더 노출을 줄이면서도 최대 칠 점 사 톤의 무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무기, 정밀 유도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으며 향후 극초음속 무기 시스템과의 호환성도 고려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사 톤 이지델리에 삼십이 탑재되어 있으며 애프터버너 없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슈퍼크루즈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연료 효율성과 열신호 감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일 점 팔이며 전투 반경은 약 천오백 킬로미터로 매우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체크메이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모듈화 설계입니다. 임무 유형에 따라 다양한 구성을 적용할 수 있어 공중 우세, 지상 공격, 정찰 등 다양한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가 적용되어 있어 향후 업그레이드가 빠르고 비용도 절감됩니다. 기존의 구식 시스템과는 달리 최신 기술로의 전환이 훨씬 수월합니다.
게다가 드론과의 연동도 가능하여 전투 중 무인기 지휘 허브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정비와 운영 측면에서도 체크메이트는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짧은 활주로나 열악한 환경에서도 운용이 가능하고 유지관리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외 수출과 실전 배치 모두를 염두에 두고 설계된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형 Su-75 체크메이트 전투기에 대한 리뷰를 마칩니다. 세련되고 스텔스하며 스마트한 이 전투기는 미래 공중전에 있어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런 리뷰가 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토 리뷰즈 이천이십오 책메이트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